자, 안녕하십니까. 대치동 전문가들의 수능 영어 일 등급 전문가 이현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모의평가 사십이 번 문제. 자, 정답률이 삼십칠 퍼센트 나왔습니다. 자, 이 문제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좀 긴 지문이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필요 없는 내용들, 자, 정답에 관계없는 내용들 조금 건너뛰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우리가 크게 한번 어, 구조적인 측면을 한번 잡아볼게요. 자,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 자, 고용 협상의 상황이 하나 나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에 가시면, 자, 여기 인용이 됐어요. 그죠? 사람 이름들이 인용됐습니다. 그죠? 자, 인용됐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뭐, 이렇게 우리가 내용을 보시면, 자, 여기부터는 구체적 어떤, 음, 상황이고요. 자, 여기는 인용을 했습니다. 그죠? 자, 인용을 했어요. 자, 그렇게 해놓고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문장을 보시면요. 많은 협상가들이 뭘 가정하냐면, 자, 협상은 뭐로 생각한대요? 자, fixed pie입니다. fixed pie. 자, 그 자기가 먹을 수 있는 파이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죠? 자, 협상은 종종 그래서, 자, 통합적 협상 기회를, 자, 자, 협상자들은 뭐로 보냐면 제로섬 시츄에이션이죠. 제로섬. 자, 제로섬도 어차피, 자, fixed pie하고 같은 내용이죠. 그죠? 왜냐하면, 자, 두 사람이 있다면 제로섬이면 한 사람이 육십 퍼센트를 가지면 한 사람은 사십 퍼센트, 또 다른 사람이 반대로 칠십 퍼센트를 가진다면 반대로 삼십 퍼센트를 가지는 거죠. 그게 fixed pie 이론이죠. 또 다시 이야기하면 win or lose 상황입니다. 그죠? 이거나 지거나. 자, 그래서 어, 사람들이 뭘 믿는데요? 자, 아주 미신적으로 믹, 자, 고정 파이 방식을 믿어요. 그죠? 자, 그래서 상대방이 자기와는 뭐 됩니까? 반대입니다. 반대. 그죠? 아이고, 이거 좀 지울게요. 잘못됐어요. 자, 반대가 돼요. 반대. 자, 반대가 됩니다. 그죠? 상대방은 나와 반대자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이겨야 상대방이 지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뭡니까? 자, 무슨 우리가 통합적 해결의 가능성. 자, 상호 혜택의 trade-off, 상, 음, 상쇄. 그지? 상쇄. 자, 상쇄가 뭐 하대요? 없대요. 자, 그래서 통합적 해결도 안 되고요. 자, 서로 간에 이익이 되는 상쇄 과정도. 그래서 뭐 할 겁니까? 그런 어, 통합적 해결과, 자, 어, 상호 이익적 상쇄를 음, 자, 억누르겠죠. 자, 그래서 A에는 맞습니다. fixed pie에서는 자, 상호 해결이라든지 아니면 상호 이익적인 상쇄 관계, 그죠? 이런 관계가 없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그 뒤에 상황도 똑같습니다. 자, 한 직업 신청자가 뭘 가장하면 봉급이 only 유일한 문제예요. 그리고 insist는 주장한대요. 자, 여기 주장하다, 유일한 문제다. 이거 보니까 전부 뭐예요?
자, 제로섬 또는 win or lose죠. 그죠? 자, win or lose입니다. 자, 그래서 자, 사장은 또 어, 자, 칠만 달러를 제시하고 있고요. 그죠? 자, 어, 직업 구인자는 칠만 오천 달러를 요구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두 당사자가 자, 가능성을 논하는 거죠. 자, 가능성을 논한다 그러면 어디가 될까요? 가능성을 논한다. 자, 그러면 자, fixed pie가 아닌 거죠. 그죠? 음. 자, 뭘 발견하냐면 moving expense. 자, 그래서 우리 비용이라든지 자, 시작하는 날짜가 협상이 되겠죠? 그죠? 자, 협상이 되면 자, 봉급에 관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뭐 할 겁니까? 우리가 블럭 차단하는 게 아니죠. 이거는. 그죠? 왜냐하면 자, 이 지금 아까 우리가 파랗게 표시해 놓은 부분은 자, 뭐하고 반대예요? 자, fixed pie 하는 상황하고 반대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서로 가능성을 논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자, 그러면 요거는 블럭이 아니고 뭐로 돼요? 오히려 음, 용이하게 하다, 쉽게 하다. facilitate. 자, 그죠? 자, 요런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먼저 이 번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 내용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 다음 문단에 자, 어떤 그냥 협상을 fixed pie, 자, 고정된 파이 관점에서 보는 것은 자, 다릅니다. 뭐에 따라서? 사람들이 주어진 갈등 상황을 의 본질을, 네이처, 본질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이야기했거든요. 그죠? 음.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인용해 가면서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죠? 자, 마찬가지죠. 그죠? 자, fixed pie 자체로 보지 않으면 자, 갈등 상황을 다르게 보겠죠. 그죠? 자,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이게 fixed pie인데 그게 아니고 서로 아까 앞에 나왔듯이 서로 자, 어, 상호 혜택적인 어, 상쇄 관계로 본다면, 그죠? 제로섬이 아니고 윈윈 관계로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된다면 다른 결론이 나올 겁니다. 자, 쭉 내려가서요. 어디를 보시냐면, 자, D에 나오는 문장 부분을 볼게요. 여기 이 부분. 자, 협상가들이 focusing on personal gain. 자, 이 personal gain도 어디에 해당되던가요, 아까? 자, 개인적인 이슈 또, 자, 뭡니까? 나의 봉급, 예시의 봉급적인 관점. 자, 거기에만 초점을 둔다는 것은 이건 fixed pie입니다. 그죠? Likely to under the influence. 그죠? Fixed pie belief의 지배를 받겠죠? 그리고 어떤 상황의 접근법이 그렇죠. Win or lose이기 때문에 이기거나 지르거나이기 때문에 경쟁적이 되겠죠. 자, 그죠? 음. 자, 서로 반대가 되니까요. 자, 협상가들은, 자, 그렇게 보시면, 자, 마지막에 이제 가시면, 자, 스트레스 받는 상황. 예를 들어, 시간의 제약 같은 것이, 자, 이 일반적인 misconception. 자, 오류죠. 그죠? 자, 그것은 차례로 lead to, 자, 통합적 합의를 당연히 덜 이루게 되겠죠.
Fixed pie이기 때문에 자, 통합적 합의를 덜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정답이 우리가 몇 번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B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십이 번 문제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자, 첫 줄에 보시면 뭐냐면, 자, 어떤 협상을 고정된 파이 형식으로 보는 것은 그 다음 문장에 나오는 제로섬 상황이나 아니면 win or lose 교환으로 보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 win or lose나 제로섬이나 fixed pie로 보시면, 자, 통합적 해결이라든지 상호 이익적인, 상호 혜택이 되는 자, 상쇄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혀 가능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A에는 자, 그것들을 찾을 노력이 없어진다, 억누러진다 하는 게 맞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예시적 상황이 나오는데 한 직업 지원가가 자, 당연히 뭐 하겠어요? 봉급적인 측면을 음, 가지고 있겠죠. 그죠? 근데 그 사장과 뭐 한다고 돼 있어요. 그죠? 가능성에 대해서 논의를 한다고 돼 있어요. 가능성에 대해서 논의를 한다는 것은 뭐 하는 겁니까? 우리가 fixed pie로, fixed pie로 보지 않는다는 내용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자, 봉급의 쟁점의 문제에 관한 해결책을 차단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해결책을 촉진시키거나 해결책을 강구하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B의 블럭은 잘못됐습니다. 자, facilitate라든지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맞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문단은 자, fixed pie 관점에서 보면 자, 갈등, 주어진 갈등 상황의 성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존재할 수 있다고 나오고요. 자, 쭉 내려오시면 자, 협상가들이 자, 개인의 성취에만 초점을 두면 fixed pie belief가 될 텐데 자, 그런 상황이면 뭡니까? 경, 상황을 경쟁적으로 보게 되겠죠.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자, 그래서 D도 맞는 표현이 되고요. 자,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통합적인 음, 합의가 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C도, 아, E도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정답은 자, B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